메트로경제 AI 앵커 뉴스입니다. 서울 종로구가 골목경제를 살리기 위해 창신생활상권 추진위원회 사무공간을 열고 생활상권 육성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7월 서울시가 공모한 생활상권 육성사업 대상지로 종로구가 최종 선정됐기 때문입니다. 구는 2022년까지 총 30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창신동 일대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구 관계자는 서울 자영업 10곳 중 7곳은 주민이 10분 내외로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생활상권에 위치해 있으나 온라인 쇼핑 같은 생활환경 변화를 비롯해 대기업 프랜차이즈나 대형마트에 밀려 월매출이 서울 자영업 전체 평균보다 낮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종로구는 주민 소비와 여가생활이 지역상권 내에서 이뤄질 수 있도록 상점가의 경쟁력을 높여나갈 방침이며 전문적인 사업 수행을 위해 전담팀을 꾸리고 추진위원회를 재정비하기로 했습니다. 구는 2022년까지 지역 내 소비 촉진을 유도하고 경제활동을 토대로 지역 구성원 간 관계를 회복하는 한편 주민활동가 양성을 위해 힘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